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해 있는 매각 사례였습니다. 이 건물은 시장에 나온 지 좀 오래됐던 매물이었는데 가격이 한 10% 이상 내려오면서 거래가 됐던 사례였습니다. 지금 매매 가격은 130억에 거래가 됐고 평당 1억 2,700만 원 정도 수준에 거래가 됐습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은 101평, 지하 1층 지상 5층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97년도에 준공이 났고 승강기는 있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논현역하고 125m 초역세권 건물이었고요. 도로 넓이는 6m 도로를 끼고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매도인이 명도를 다 해주는 조건이었고, 이거를 매입하신 분 같은 경우는 건물을 한번 손봐서 재임대를 맞출 계획을 가지고 매입을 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리모델링을 해서 재임대를 구성을 했을 때도 저희가 이제 수익률을 한번 짜봤을 때 공사비 포함해서 4% 정도 수익은 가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물이었다 보니까 개선 가능성이 꽤 컸던 그런 건물입니다. 그리고 토지 평당가도 주변에 매매가 됐던 사례들보다 꽤 저렴한 금액으로 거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타겟에서 임차사를 이제 유치한다고 했을 때 일반 근생 상가보다는 오피스를 위주로 임차 마케팅을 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는 그런 건물이고요. 역세권이 있다 보니까 개별 임대로 잘라서 임대를 맞췄을 때도 꽤 잘 맞춰질 그런 건물입니다. 이 건물의 셀링 포인트는 주변 매매 사례 대비 저렴한 매가, 두 번째는 크게 손보지 않아도 되는 이제 건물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지하철역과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다는 점입니다.